네, 저희 좀 일찍 왔었는데 여기 이렇게 앉아 계신 분들 몇 분 보여서 저희 행사 때문에 오신지 몰랐거든요.
보셨어요? 아, 예.
<laughs> 오래 기다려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또 이렇게 추운 날 보러 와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공효진 씨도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걸크러쉬. <laughs> 예, 엄지원 공효진, 공효진 엄지원. 우리 둘의 케미만큼은 역대 최고라고 자부한다. 하나,
아, 잠깐만요. 하얀색이 뭐고 검정색이 뭐예요?
하얀색이 진실, 검정색이 거짓.
하얀색이 진실. 네네. 딴 거 들 뻔했어요.
예.
네.
자, 우리 둘의 케미는 최고라고 자부한다. 하나, 둘, 셋. 오, 자, <laughs> 아, 우리 한매.
사실 이 영화에서는 너무 같이 촬영하면 좋은데 만나는 일이 없고 서로가 도망가고 찾는 얘기여서 네, 케미는 다음번에 하려고요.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요. 한 가지씩의 질문만 한번 뽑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뽑히신 분은 무대 위로 모셔서 두 분이 준비한 특별한 선물과 함께
효진 언니, 소지섭이랑 조정석이랑 잘생겼어요?
<laughs> 궁금하실 거예요.
이 두 분을 굳이 그 수많은 분들 중에 뽑으셨네.
예.
네, 아유 소지섭 씨하고 아유 조각미남이시죠.
조정.
네. 그리고 또 자랑하자면 또 손가락이 그렇게 예쁘세요.
손가락도 잘생겼어요.
네. 진짜 손가락이 길고 예뻐서 네, 어쩜 이렇게 손이 예쁘실까 했었어요.
소지섭 씨.
그리고 조정석 씨는
예. 화신이. 응.
눈을 보고 있으면 빠져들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아, 섬세한 묘사예요.
네, 그리고 또 조정석 씨가 그 정성껏 키운 그 가슴 근육은 <laughs> 그 어떤 남자 배우보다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만져봤기 때문에 압니다.
예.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네, 정말 타고난 어떤 가슴 근육을 갖고 있어요.
좋습니다. 예.